안녕하세요, 카이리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구월 육일 오후 세 시부터 다음날인 구월 칠일 오후 세 시까지 난파선이 등장하는 위치입니다. 오늘은 난파선이 도시 서쪽에 위치한 델페로 선착장 아래에서 등장을 했습니다. 지도에서 보시면 바로 이쪽 위치인데요. 놀이기구가 있는 곳이니까 찾기 쉬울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음, 뭐 선착장 구조물 아래에 있으니까요. 위쪽으로 가시면 안 됩니다. 아래에 있는 해변으로 가시면 되고요. 난파선 주변으로 접근을 하시면은 짤랑거리는 소리와 함께 게임패드 진동 알림이 발생하니까 이거 참고하시면 좋고, 보다 쉽게 찾아오실 수 있도록 주변을 조금 더 보여드리자면요. 북쪽 근처에는 큰 주차장이 있습니다. 그리고 해당 주차장에서 해변 쪽으로 조금 더 이동을 하면은 이처럼 망원경들이 놓여져 있고요. 여기서 방향을 살짝 틀어서 해안선 근처로 접근해서 이 아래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반대편 위치도 한번 보여드리자면요. 제트스키가 스폰되는 지점이 이쪽에 있고요. 해변에 뭐 큰 깃대 같은 구조물이 있습니다. 해당 깃대보다 조금 더 해변 쪽으로 이동을 하셔서 선착장 아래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 그리고 갱신 버그가 발생해서 등장하지 않는 경우도 있으니까요. 미리 일일 수집품 항목을 꼭 확인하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.